토끼띠분들은 올해 로또에 이 숫자를 사용해보세요. 로또 당첨의 기운을 품고 있는 숫자입니다. 먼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토끼띠분들의 일반적인 운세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의 마지막에 여러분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한 저의 마음을 담은 이벤트를 준비하였으니 꼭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은 토끼띠 분들에게 중요한 해로 다가올 것입니다. 토끼띠에게 이천이십사 년은 운이 좋아지는 해로 간주됩니다. 주변 환경이 토끼띠 분들을 돕고 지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갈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이들에게는 자신을 세상에 알릴 최적의 시기가 도래할 것입니다. 결혼운과 애정운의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되며 매력적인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아질 것입니다. 이런 토끼띠분들은 올해는 어떤 숫자를 조합해서 로또 당첨을 노려야 할까요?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 마치 기적 같은 이야기를 잠깐 나누고자 합니다. 저의 채널 이름인 미라클운세는 기적을 만들어내는 운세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시면 여러분과 사랑하는 사람들이 건강하게 지내고 큰 재물운을 맞이할 것입니다. 또한 댓글로 여러분의 사연을 남겨주시면 저는 여러분의 사연과 함께 건강과 행운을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기적 같은 행운이 찾아오길 바라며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토끼띠분들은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평화롭고 온화한 성향을 가진 분들이죠. 이들은 갈등을 피하고 평온한 관계를 유지하려는 노력을 아끼지 않으며 신중한 결정을 통해 실수를 줄이고자 합니다. 이는 때로 망설임으로 비칠 수 있으나 그 깊은 뜻은 신중함에서 오는 것입니다. 토끼띠분들은 예술에 대한 감수성이 풍부하여 음악, 미술, 문학 등 다양한 예술 분야에 관심이 많고 창의적인 활동에서도 뛰어난 성과를 보입니다. 그러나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는 것에 조심스러워하며 신뢰할 수 있는 깊은 우정을 중시합니다. 토끼띠의 성향은 은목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봄의 초목처럼 생명력이 강인하고 변화에 잘 적응하는 특징을 지닙니다. 이들은 환경 적응력이 뛰어나며 현실과 타협을 잘하는 현실주의자입니다. 또한 귀가 얇아 남의 말을 잘 듣지만 타인의 비밀을 잘 퍼뜨리는 경향도 있습니다. 이는 토끼띠가 사교적이면서도 때로는 변덕스럽고 잘난 척하는 면모를 보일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런 토끼띠분들에게 대박 로또 당첨운을 줄 번호는 몇 번일까요? 이런 숫자들은 꼭 로또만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비밀번호나 통장번호, 휴대폰 번호 등 일상에서 이 숫자들을 조합해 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이 숫자를 기준으로 여러 숫자를 조합해서 잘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특히 평소 자주 사용하는 번호를 이 숫자들로 하면 기운이 좋아질 것입니다. 먼저 숫자 삼입니다. 숫자 삼은 목오행과 직접 연결되어 있으며 자연스러운 성장과 확장을 상징합니다. 토끼띠들에게 이 숫자는 새로운 기회의 발견과 개인적인 성장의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이는 그들이 삶에서 직면하는 도전을 극복하고 자신의 잠재력을 실현하는 데 필수적인 내적인 힘을 상징합니다. 창의력과 표현. 삼은 창의력과 소통의 흐름을 나타내며 토끼띠들이 자신의 아이디어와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하고 창의적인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격려합니다. 이는 그들이 대인 관계나 직업적인 맥락에서 보다 효과적으로 소통하고 협력하는 능력을 강화할 수 있게 합니다. 다음 숫자는 팔입니다. 숫자 팔은 무한의 상징으로도 볼 수 있으며 조화와 균형 그리고 무한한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토끼띠들에게 이 숫자는 삶의 다양한 영역에서 균형을 찾고 조화로운 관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팔은 재정적인 안정과 번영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는 토끼띠 사람들이 자신의 노력으로 재정적인 보상을 얻고 안정된 생활을 구축해 나갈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 숫자는 경제적인 성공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만족과 행복에 이르는 길에서도 중요한 가치를 지닙니다. 일상에서 중요한 날짜, 비밀번호, 전화번호 등을 정할 때 이 숫자들을 의식적으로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중요한 이벤트를 계획할 때 날짜에 삼이나 팔을 포함시키거나 개인적인 코드나 비밀번호에 이 숫자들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삼월이나 팔월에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시기로 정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집이나 사무실에 삼과 팔이 포함된 장식품이나 예술품을 배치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행운의 숫자를 사용함으로써 개인은 자신의 주변 환경과 내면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일으키고 일상의 활력을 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로또 번호 등에 포함해서 다양한 숫자를 조합한다면 뜻하지 않은 행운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토끼띠의 나이별 이천이십사 년 운세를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올해는 토끼띠 분들에게 특히 중요한 해가 될 것입니다. 먼저 천구백팔십칠 년 정묘년생입니다. 서른여덟 세이신 분들은 이천이십삼 년에 본인의 노력이 일이나 환경에서 충분히 인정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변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마치 토끼가 구애를 벗고 새로운 시작을 하는 때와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여러분이 서서히 그러나 분명히 주목받기 시작하는 해가 될 것입니다. 이제까지 어려웠던 상황이 해결되기 시작하고 새로운 기회가 도래할 것입니다. 사업이나 영업 분야에 종사하시는 분들에게는 이제 활발히 행동할 시기입니다. 관계를 강화하고 본인의 노력이 인정받는 기회가 늘어날 것입니다. 문서 관련 운이 호전되며 결혼, 출산, 이동, 이사, 승진, 취업 등에서 긍정적 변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성급함을 피하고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수를 방지하기 위해 상황을 차분히 판단하고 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천구백칠십오 년 을묘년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십 세 을묘년생에게는 새로운 인연과 기회가 찾아오는 시기가 됩니다. 이 시기는 지금까지의 일에서 뜻밖의 전환점을 경험하게 될 것을 암시합니다. 상처로 인해 마음을 닫았던 이들에게도 마음을 다시 열 기회가 제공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주변에서 받는 도움이 많아 긍정적인 에너지가 강한 해가 될 예정입니다. 부정적인 에너지가 영향을 미칠 수 있으나 올해는 긍정적인 인물들로부터 좋은 영향을 받을 것입니다. 이 기운은 개인의 명성 상승과 경제적 이득으로 연결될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운이 을묘년 토끼띠에게 찾아와 추가 기회나 보너스를 가져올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 기운으로 승진, 취업과 같은 긍정적 변화와 사업 또는 영업 분야에서 인맥 확장 및 새로운 관계 형성의 기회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을묘년 토끼띠에게 새로운 시작과 긍정적 변화를 경험하는 해가 됩니다. 주변으로부터 긍정적 에너지를 받아 개인적 성장과 사회적 성공을 이루는 기회가 다수 찾아올 것입니다. 이 기회를 최대한 활용해 풍요롭고 의미 있는 해를 만드실 것을 바랍니다. 다음은 천구백육십삼 년 계묘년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육십이 세 계묘년생에게 긍정적 에너지로 가득 찬 해가 될 예정입니다. 재정적으로 안정감이 느껴지고 때때로 예기치 않은 횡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는 작은 금액이 아닌 실제로 큰 금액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나타냅니다. 그동안 실행하지 못한 계획들을 실천으로 옮기는 동기부여가 생기는 시기입니다. 이로 인해 더 적극적으로 움직이며 계획한 일들을 실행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과한 욕심은 방해가 될 수 있어 욕심을 적당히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직이나 이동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더욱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변화가 항상 원하는 결과를 가져다주지 않으므로 결정 전 충분한 고려와 준비가 필요합니다. 비록 바쁜 해가 될 것 같지만 그 바쁨은 활동적인 움직임과 새로운 기회 탐색에서 비롯될 것입니다. 이 에너지를 활용해 이천이십사 년을 더 의미 있고 성공적인 해로 만드실 것을 바랍니다. 다음은 천구백오십일 년 신묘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대체로 긍정적인 분위기의 해가 될 예정입니다. 문서운이 강화될 것이나 국가적 또는 일반적 상황에 따라 개인적 운세에 제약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도 개인에 따라 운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과도한 걱정은 필요 없습니다. 건강관리에 대한 조언 역시 중요한 부분입니다. 호흡기 또는 대장 질환에 특별히 주의를 기울여야 하며 이미 앓고 있는 질병이 있는 경우 더욱 주의 깊은 관리가 필요합니다. 연령에 상관없이 이천이십사 년 토끼띠의 전반적인 운세는 긍정적인 경향을 보입니다. 올해는 보편적으로 긍정적인 에너지가 풍부할 것을 상징합니다. 말 안장에 올라타는 것과 같이 편안하고 유리한 상황에 처하게 될 것이며 이는 예상치 못한 이득이나 기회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안장에서 떨어질 수도 있는 가능성을 상기하듯 모든 상황에서 신중한 행동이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신묘년 토끼띠에게 예기치 않은 긍정적 변화와 기회가 많은 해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기회를 효과적으로 활용해 더 나은 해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건강관리에 특별한 주의를 기울여 모든 긍정적 에너지를 충분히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토끼띠에게 좋은 행운의 숫자와 올해의 운세를 알아보았습니다. 끝까지 이번 영상을 함께해 주신 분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럼 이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신 분을 위한 이벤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신 분 중에 댓글과 설문조사에 응답하신 분을 열 분 선정해서 신년운세를 봐드리겠습니다. 먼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서 성함, 생년월일, 양력, 음력 그리고 출생시, 성별을 입력하시고 연락받을 수 있는 이메일 주소나 전화번호를 꼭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의 댓글에도 정보를 입력했다는 댓글을 남겨주시고 사연을 남겨주시면 제가 신년운세를 풀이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모든 분을 다 해드리고 싶지만 그러지 못하는 점 널리 이해해 주십시오. 꾸준히 늘려가겠습니다. 여러분의 넘치는 사랑에 보답하는 차원에서 앞으로 최선을 다해서 영상을 만들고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더욱더 다양한 이벤트도 준비하겠습니다. 댓글에 여러분의 사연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글로 여러분의 사연과 건강, 행운을 빌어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미라클운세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시간이 없으시더라도 광고를 그냥 넘기지 마시고 꼭 한 번이라도 시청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